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20장 1절에서 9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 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고랑으로 채워두었더니 다음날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에서 풀어주매 예레미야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밋사빔이라 하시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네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내가 또 이 성읍의 모든 부와 그 모든 소득과 그 모든 귀중품과 유다 왕들의 모든 보물을 그 원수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그것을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가져가리라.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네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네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아멘.
아멘.
본문이 기록된 당시 남유다는 애굽의 힘을 빌려 신흥 강국인 바벨론에 맞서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생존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의 예언은 그 모든 희망을 짓부숩니다. 너희는 멸망할 것이고 그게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러자 바스훌이라는 인물은 예레미야의 입을 막으려고 매를 치고 옥에 가둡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예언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예레미야는 다시 한번 멸망의 예언을 선포합니다. 4절에서 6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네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내가 또 이 성읍의 모든 부와 그 모든 소득과 그 모든 귀중품과 유다 왕들의 모든 보물을 그 원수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그것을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가져가리라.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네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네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희망을 품으려는 남유다 백성들에게 멸망을 확정하는 예언입니다. 이로 인하여 예레미야는 남유다의 왕과 고관들 그리고 백성들로부터 더 많은 비난과 조롱, 핍박을 받게 될 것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대한민국이 외세의 침략을 받았을 때 한 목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외치는 거죠. 대한민국은 그 나라에게 멸망당할 것이다. 이를 막으려고 어떤 애도 쓰지 말고 그 운명을 받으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 목사를 우리는 어떻게 취급할까요? 예레미야는 그 예언으로 인하여 자신에게 닥쳐올 결과가 무엇인지 너무나도 잘 압니다. 이미 그 예언으로 충분히 고초를 치렀고 지금도 그 고초를 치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7절에서 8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아멘. 이 예언을 할 수밖에 없었던 예레미야의 심경이 9절에 잘 나타납니다. 우리 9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예레미야는 어떤 대가를 치러야 하는지 잘 압니다. 하지만 이 멸망의 예언을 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가 없게 된 거죠. 하나님의 묵시를 받은 자의 운명이란 이런 겁니다. <clears throat> 묵시를 받고 나면 그 묵시를 향한 뜨거움이 너무 커져서 그 묵시에 삼켜집니다. 그 묵시가 도저히 이해받거나 용납될 수 없는 것이라고 할지라도 기꺼이 그 묵시에 투신하게 됩니다. 비판과 조롱도 개의치 않거나 기꺼이 감수하게 됩니다. 타인의 그리고 공동체의 인정과 평가는 부차적인 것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이미 묵시에 사로잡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는 상태거든요.
물론 예레미야도 멸망 후에 있을 회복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가 전한 묵시 중에도 수용될 법한, 환영받을 법한 내용이 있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야기하는 회복은 당대 사람들에게 수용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멸망 자체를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멸망 이후의 회복에 대한 비전을 공유할 수 없었던 거죠. 예레미야 본인도 압니다. 이 묵시가 담고 있는 비관적인 메시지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내용조차 이해받거나 수용될 수 없다는 것을. 자신이 전하는 묵시와 그 묵시를 전하는 자신은 전면적으로 거부당할 것이라는 사실을 자연스럽게 하나의 욕망을 내려놓게 됩니다. 이해받고 인정받고자 하는 욕망을 포기하게 됩니다. 본문에서 드러난 예레미야의 존재는 하나의 메시지로 변하여 강렬하게 메아리칩니다. 도저히 용납될 수 없는 메시지를 품은 존재가 된 순간, 그것에 사로잡히는 순간, 이해받고 인정받고자 하는 사회적 욕구로부터 초연해진다는 것을. 이처럼 이해받고 인정받고자 하는 것에 초연해졌을 때 예레미야는 비로소 선지자가 되고 시대의 표적이 됩니다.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자와 거부하는 자를 구별해냅니다. 누구나 이해할 수 있고 환영할 만하고 납득할 만한 메시지는 구별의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설사 그것이 하나님의 묵시라도 말이죠. 당연히 누구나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으니까요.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께서 이해할 만하고 용납할 만한 메시지로 우리의 순종을 시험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구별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이미 수많은 성경의 용례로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묵시가 이해할 수도 용납할 수도 없는 것일 때 비로소 듣는 자들은 순종의 시험대에 오르게 됩니다. 순종과 불순종이 구별됩니다. 용납할 수 없는 메시지와 그것을 전달하는 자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구원과 긍휼의 대상이 됩니다. 거부하는 자는 심판의 대상이 되죠. 이해할 수도 용납할 수도 없는 그 메시지가, 그리고 그것을 전하는 메신저가 하나님을 거부하는 패역한 세대가 되느냐, 하나님의 구원을 입는 은혜의 세대가 되느냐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것을 품은 존재를 향한 태도가 구원이냐 심판이냐, 그 시대의 운명을 결정하는 기준이 되는 겁니다.
거부당하고 배척당하던 존재와 메시지가 옳고 그름을 가리는 도구로 상승합니다. 이해받지도 수용받지도 못했기에 시대의 운명을 결정하는 위치에 올라간 겁니다. 시대를 분별하고 판단하는 위치에 올라서게 된 겁니다. 결국 누구에게도 환영받지 못한 그 남자와 그 남자가 하는 말, 아니 환영받을 필요가 없어진 그 남자와 그 남자의 말을 마주하고 있는 너희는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느냐? 그와 같은 태도를 취하는 너희는 어떤 시대냐 묻는 겁니다. 그 남자와 그 말이 그 시대를 결정하는 거죠. 이해할 수도 용납할 수도 없는 그 메시지와 메신저가 시대 정신이 된 겁니다. 이 같은 전통은 선지자 전체를 아우르고 빌라도와 가야바 앞에서 재판받던 예수에게까지 발전합니다. 예수께서는 당대 사람들이 도저히 용납할 수 없었던 진리를 선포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유일신을 믿던 당대의 유대인들이 절대 수납할 수 없었던, 신의 아들은 로마의 황제라고 믿고 있던 로마인들에게 이해될 수 없었던 그 메시지, 용납할 수 없는 신성 모독적인 존재로 그 자리에 서 계시는 겁니다. 그런 존재로 서서 당대의 사람들을 몰아가십니다. 그를 수용하느냐 마느냐의 선택의 기로로 말이죠. 하나님의 아들을 받아들이는 자와 거부하는 자를 구별해 내시는 겁니다. 용납받을 수 없는 자로서, 이해받고 인정받을 수 없는 자로서 당대를 판단하고 구별하는 기준이 되셨던 겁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8장 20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그를 따라오겠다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야, 니 진짜 따라오겠나? 육체적 힘듦이 아니다. 나는 그 어디에서도 환영받지 못하고 머리 누일 곳 없을 것이다. 그런 나를 따라오려거든 사람들과 공동체에 인정받고 수납받고자 하는 그 욕구 포기해야 된다. 니 진짜 그거 할 수 있나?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0장 34절에서 36절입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시반의 식구리라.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도 이해받지 못하고 거부당할 수 있다. 그래도 따라올 수 있겠나라고 물으시는 거죠. 그리고 그 메시지에 한 가지 약속을 담고 계신 겁니다. 이해받고 인정받는, 사람들에게 수용되는 지극히 인간적이고도 기본적인 욕구를 포기하는 순간, 진리로 인하여 용납받을 수 없는 존재가 되는 순간, 너는 시대를 판가름하는 선지자가 될 것이고 표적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사로잡을수록, 더 깊이 스며들수록 주변 사람들과 공동체는 당신을 버거워할 겁니다. 이해하지도 받아들이지도 못할 겁니다. 이전보다 더 강하게 핍박하고 조롱할 겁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들조차요. 이 같은 두려움에 떠는 우리 앞에 예수와 예레미야는 자신의 존재로 강렬하게 부르짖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당장은 너의 존재가 이해받지 못하고 수용받지 못할지라도, 너의 말과 행적이 비난과 조롱의 대상이 될지라도 그 말씀을 받으라. 그 말씀을 전하고 살아내라. 그 말씀으로 인하여 이해받지도 수용되기도 어려운 존재로 그들 한가운데 서 있어라. 남유다가 멸망한 이후에 비로소 예레미야가 선지자고 그가 말한 것이 진리인 걸 깨달았던 것처럼 시간이 흐르고 나면 마침내 그들은 고백할 테니까요. 당신의 말들은 진리였군요. 당신은 진리를 전하는 선지자와 같은 존재였군요. 당신의 말은, 행적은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기준이었군요. 아, 나도 그렇게 살아야 했었던 거군요. 당신을 향한 태도가 내 운명을 결정지을 만큼 중요한 것이었군요. 라고 말이죠. 이처럼 자신의 틀렸음을 처절하게 인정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해받지 못했던, 인정받지 못했던, 수용되거나 용납받지 못하여 울분에 찼던 당신의 삶과 존재가 그들에게 진리가 되고 기준이 될 거라는 겁니다. 깨우침이 되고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할 거라는 겁니다. 버려졌던 당신의 존재와 삶이 그들에게만큼은 시대를 판단하는 선지자적 메시지가 될 것이며 따라가야 할 새로운 표적이 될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해받고 인정받으려고 안달난 채로 당신의 삶의 방식을 설명할 필요 없습니다. 배제될까 두려워 당신의 발걸음 하나하나에 일일이 동의를 구할 필요 없습니다.
이해받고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를 가만히 내려놓으면 됩니다. 때가 이를 때까지 수용되지 않은 채 그 남겨진 시간을 살아내면 됩니다. 어찌됐건 선지자와 표적이 될 그 시간으로 당신의 인생은 흘러가고 있을 테니까요. 누군가는 반문하실 수도 있습니다. 굳이 이해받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하는 시간을 살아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내 안에 있는 진리와 그 진리의 삶이 처음부터 이해되고 인정받고 수용되는 편이 더 좋은 것 아닌가라고. 그와 같은 질문에 예레미야는 대답할 것입니다. 그들도 자신의 방식이 처절하게 무너지고 나서야 비로소 틀렸음을 깨닫게 될 테니까. 그제서야 강렬하게 부인하고 조롱했던 당신이 전한 그 진리와 그 삶을 다시 생각해 보게 될 테니까. 그제서야 당신의 족적이 자신을 판단하는 기준임을 기꺼이 인정할 수 있게 될 테니까. 그리고 강하게 비난했던 진리와 삶일수록 한 번 새겨지고 나면 돌이킬 수 없는 기준이 되어 그 사람 안에서 강력하게 역사할 테니까. 비난하고 조롱하던 삶일수록, 이해하지 못하고 납득하지 못하던 말일수록 한 번 수용되면 이전과는 완벽하게 다른 삶을 창조하는 능력이 됩니다. 우리는 알지 않습니까? 가장 극렬하게 저항하고 핍박하던 이들이 훨씬 더 드라마틱하게 변한다는 것을, 개종한 이후에 열정적으로 진리에 투신한다는 것을, 그들에게 진리는 더 강력하게 역사한다는 겁니다. 성경에서 사도 바울이 증명하고 교회사에서 성 아우구스티누스가 이를 증명합니다. 당신의 존재와 삶이 이해받지 못하고 거부당하는 시간을 지나치고 나서야 더 뚜렷한 기준이 되고 방향성이 될 거라고, 더 강력한 역사가 될 거라고, 그 시간들이 더 강렬하게 역사하는 힘을 응축하는 계기가 될 거라는 겁니다. 그 시간들이 극적인 역사를 만들어내는 놀라운 창조력이라는 겁니다. 당신의 그 시간들은 결코 무의미하지 않다는 거죠. 아니, 가장 강렬하게 불타오르기 위해 장작을 모으는 시간이라는 겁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이해받지 못하고 수용되지 못한 채 이리저리 치이는 처지에 있느냐?
가장 가까운 곳에서마저 배척당하고 있느냐? 그래서 원통하냐? 억울하냐? 그럼 됐다. 너는 이제 이 말씀을 받을 자격을 갖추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십시오. 요한복음 4장 44절입니다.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당신은 이미 선지자인 겁니다. 당신의 모든 말과 행적은 선지자적 행보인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약속하시는 거죠. 선지자로 꿋꿋하게 살아온 너의 말과 족적들이 틀린 채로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선지자를 통해 전한 나의 묵시가 틀리게 내버려 둔 적 단 한 번도 없으니까. 이해받지 못하고 버려졌다는 그 감정, 수용되지 못하고 홀로 남겨졌다는 그 감정, 영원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내가 보낸 선지자들을 단 한 번도 내팽겨친 적 없으니까. 그러니 부디 조금만 더 인내해다오. 조금만 더 힘을 내다오. 한 발짝만 더 나아가라. 너의 원통하고 억울한 그 모든 순간들이 이미 역사를 만들어내고 있으니까. 너는 이미 선지자와 표적이 되어가고 있으니까. 모두가 너에게 판단받고 너를 바라보게 될 테니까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 겁니다. 교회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펼쳐지고 있는 그림입니다. 교회의 존재는 그 지역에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했다고 담담하게 알리는 표지인 거죠. 야훼 하나님께서 곧 오실 것이며 통치할 것이다. 그리고 그 통치가 이미 시작되었음을 드러냅니다. 교회는 시대에게 용납받고 인정받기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일일이 세상 사람들에게 동의받는 그런 기관이 아닙니다. 이 세상이 인정하든 말든 그 여부와 상관없이 그 자리에 서서 자기의 기능을 감당할 뿐인 거죠. 교회는 불통인 것처럼 보일 정도로 미동 없이 존재할 뿐입니다. 냉정하게 느껴질 정도로 담담하게 선포할 뿐입니다. 지금 제가 설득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냥 그렇다고 말해두는 겁니다. 라는 태도죠. 교회가 이와 같은 극도의 담담함과 쿨함을 잃어버리는 순간 선지자적 기능과 표적의 기능을 잃어버리게 될 겁니다. 교회가 세상의 반응에 일일이 반응하면서 자신의 모습을 미세 조정하기 시작하는 순간 교회는 본래의 모습을 잃어갈 겁니다. 세상을 닮아가겠지요. 더 이상 시대가 용납하지 못하고 시대가 이해하지 못하는 선지자적 존재가 아니게 되는 겁니다. 더 이상 세상을 판단하는 진리가 아니게 됩니다. 세상의 일부가 되어버렸으니까요. 세상과 함께 판단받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교회가 시대에 빠르게 발맞추어 변하지 못해서 빛과 소금의 기능을 감당하지 못하는 게 아닙니다. 세상에 맞춰서 너무 발빠르게 자신을 바꾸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세상의 비판과 조롱에 너무 기민하게 대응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세상과 똑같아진 거죠. 그래서 너희가 우리와 뭐가 다르냐고 비판하는 겁니다. 비판과 조롱에 기민하게 대응했는데 결국은 그것 때문에 다시 비판과 조롱의 대상이 되는 악순환에 걸린 겁니다. 세상에 이해받고 인정받고 수용되려다가 자신을 더 망쳐버린 겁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이상 타인의 비판에 예민하게 신경 쓰지 마십시오. 일일이 대응할 필요 없습니다. 그들의 여론을 기민하게 파악하고 맞춰갈 필요 없습니다. 이해와 인정을 받고자 했던 당신의 그 기민함과 빠른 변화가 당신을 비판하는 그들과 동일한 모습으로 바꾸어 갈 것입니다. 주변 사람과 공동체에 의해서 변해가는 거죠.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변질되어 가는 겁니다. 세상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기는커녕 그들의 일부가 되어 판단받게 되는 겁니다. 이해받고 인정받기는커녕 더 강한 비난과 조롱에 직면하게 되는 거죠. 말씀에 이끌려 사는 우리의 존재와 삶을 세상에 맞춰 조종할 필요 없습니다. 방식도 바꿀 필요 없습니다. 그저 변하지 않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언제나 그 자리에서 있는 교회처럼 담담하게 그 모습 그대로 살아가면 됩니다. 핍박에도 태연하게 그 자리를 지키고 서 있으면 그만입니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당신의 모습으로 족한 거죠. 교회는 초대교회 이래로 특별하게 새로운 것을 한 적 없습니다. 태동할 때 하던 것을 하고 있을 뿐이죠. 그러나 오랜 시간 존속하며 위치한 곳에서 하나님의 나라, 그것의 도래를 알리는 표적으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변하지 않아도 망하지 않았습니다. 살아오던 대로 살아가고 있다 보니 세상을 변화시키는 빛과 소금이 되었던 겁니다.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 보니 거룩과 부정을 구별하는 기준, 구원과 심판을 구별하는 기준이 된 겁니다. 그러니 격렬하게 부딪힐 필요도 없습니다. 하던 일 계속 하시면 됩니다. 말없이 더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그 자리를 지키고 서 있기만 해도 됩니다. 절대 당신의 삶과 족적은 무너지지 않을 테니까요. 당신의 말은 절대 구부러지지 않을 테니까요. 오랜 시간 그 모습 그대로 서 있다 보면 어느 순간 세상과 타인을 변화시키고 있는 자신을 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타인은 오래도록 변하지 않는 당신을 보고서 거룩한 삶이란 무엇인가? 신앙이란 무엇인가? 하나님이란 어떤 존재인가 생각하게 될 겁니다. 우린 신뢰하는 겁니다. 이해받고 인정받으려고 애쓰기보다 그저 그 자리에서 변하지 않은 채 살아가고 있다 보면, 담담하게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 보면 내가 서 있는 곳에 그리고 그곳에 있는 자들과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 말이죠. 설득할 필요 없습니다. 난 원래 그렇다고. 여태 그렇게 살아왔다고. 앞으로도 그럴 거라고. 조용한 목소리로 차분하게 말해주는 걸로 족한 겁니다. 그리고 그 일들이 일어나기까지 남은 시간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면 되는 겁니다. 이해받고 인정받고 수용되려고 분주하게 움직이다 탈진하는 것보다 훨씬 더 현명한 일일 겁니다. 영화 머니볼의 대사를 인용하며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주인공은 오클랜드라는 지역의 작은 구단의 단장으로 취임합니다. 그는 세이버메트릭스라는 새로운 통계 시스템을 가져와서 야구에 적용하는 젊은 단장이었습니다. 세이버메트릭스라는 새로운 틀을 가져와서 여태까지의 모든 야구 상식을 뒤엎는 운영을 합니다. 당연히 기존의 틀과 상식에 익숙하던 이들의 강한 반발에 마주합니다. 그리고 회의적인 평가와 의구심에 직면합니다. 그때 그는 사람들에게 말하는 거죠. Don't to anyone. 우리의 방식을 굳이 남에게 설명하려 하지 마인 거죠. 내 방식에 확신이 있다면 굳이 설명하면서 이해받고 동의를 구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흔들리지 않고 밀고 나가면 되는 겁니다. 결과를 보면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문제는 그들이 우리의 삶과 방식, 행적, 말을 납득하느냐 못하느냐의 여부가 아닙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것에 확신이 있느냐입니다. 그리고 그대로 꿋꿋이 살아갈 결단과 용기가 있느냐입니다. 확신과 결단이 있다면 그걸로 된 겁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우리 방식에 대한 비판을 무시할 수 있는 영적인 담력과 근성일 겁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 떠오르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맡은 이교구에 속한 싱글 구역의 구역원들.
제가 여러분들 잘 모를 것 같지만 다 압니다. 저는 얼굴 한번 보고 이름 입력되면, 그리고 사정 딱 한번 들으면 10년이 지나도, 아니 이 교회를 떠나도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굳이 다가가서 말 걸지 않을 뿐이죠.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즐기지 않는 타입이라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당신들이 어떤 믿음의 악전고투를 하고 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교적부 열어서 여러분 한 명 한 명의 얼굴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당신들의 투쟁이 얼마나 처절한 것일지 한번 상상해 보았습니다. 절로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부디 오늘 말씀이 그들이 옳다라는 확신이 되기를, 그들이 변하지 않고 살아갈 담담한 결단이 되기를, 그 싸움을 지속할 수 있는 용기가 되기를, 그리고 이해와 인정을 구하지 않는 당당함이 되기를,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의 방식에 대해서 끊임없이 의심 어린 반응을 마주하는 우리 모두, 일일이 설명하고 동의를 구해야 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와 장소에 몰린 우리 모두 이 위로와 격려를 오롯이 받읍시다. 그리고 결단합시다. 이해받고 인정받기를 갈구하지 않았던 그 선지자의 삶을 그 순간이 오기까지 살아가겠노라고, 그 삶을 살아낼 영적인 담력과 근성을 달라고 이 소원을 담아서 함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